원나라가 들어선, 13세기 무렵 김가장 마을에 뿌리를 내리고 정착했다고 한다. 김가장 마을의 초등학생들 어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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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생들 역시 대부분 김일재 후손이었다. <웃음> <웃음> 조상 대대로 김가장 에서 농사 를 지으며 살아온 투후 김일 재의 후손 들, 우린 머나먼 중국 땅김가장 사람 들의 모습 에서 문무왕 비문 의 암호 처럼 적혀 있던 투후 김일재 를 만날 수있었 다. 네.